갓피플 말씀 테마, 멈춤은 망가짐이 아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의 실제를 얼마나 제대로 파악하고 있을까요? 어떤 일을 처리할 때 사용하는 시간 배분, 능률이 좋아지는 환경, 자신이 집중할 수 있는 최적 시간, 하기 싫어하거나 회피하는 일, 말려도 하고 싶고 관심이 가는 일, 자신이 좋아하는 것, 힘든 순간을 이겨내거나 피하기 위해서 하게 되는 일, 쉽게 빠지거나 즐기게 되는 일, 자신을 허무하게 하는 것들, 다른 사람보다 지혜롭게 뛰어나다고 느끼는 것들, 보기만 해도 행복해지는 것들 등과 같은 자신의 성향과 현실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생각하고 확인해 본 적이 있습니까? 자신을 제대로 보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기 위해서는 평상시 두 가지 훈련이 필요합니다. 첫째, 무슨 일이든 자신의 과거 경험과 자신의 지식에 기초한 감정에 반응하지 않는 훈련입니다. 이 훈련은 사소한 일이라도 계획할 때, 외부 환경의 자극에 대해서 반응할 때, 심지어는 일을 하는 도중이라도 멈춤, 확인, 결정의 순서를 가지는 것입니다. 자기 방식대로 생각함으로써 확증 편향, 원래 가지고 있는 생각이나 신념을 확인하려는 경향성에 이끌리는 성향에서 벗어날 때 자신의 상황, 상태와 위치를 보다 정확히 파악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외부 환경의 자극, 일이든 다른 사람의 말이든 그것에 자기 방식대로 자동 반응하지 말고 우선 멈춤을 하고 다시 확인한 다음에 결정하고 진행하라는 것입니다. 물에 빠진 것과 같은 급한 상황을 생각해 보십시오. 살아남기 위한 유일한 방법은 허우적거리며 발버둥 치는 대신 먼저 힘을 빼고 가만히 물 위에 뜨는 것입니다. 일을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시간에 일 분 정도라도 멈추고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잘 되어 가는가? 생산성 있게 진행되고 있는가? 이것을 하면 어떤 결과를 가져올 수 있는가를 확인해 보고 다시 시작하라는 것입니다. 바쁠수록 시간이 없을수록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바로 멈춤입니다.
멈춤은 휴식을 줍니다. 새로운 안목, 영감을 가져다 줍니다. 보이지 않았지만 존재하는 것을 볼 수 있게 합니다. 에너지를 충전시켜 줍니다. 전두엽 피질이 감정을 조절하는 편도체를 통제할 기회를 줍니다. 자율신경계가 균형 잡히도록 합니다. 자기를 포기함으로써 하나님으로부터 지혜를 받는 시간입니다. 멈춤은 망가진 상태로 어쩔 수 없이 쉬는 것과 다르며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을 수 있는 최고의 방법 중 하나입니다. 일과 중 수시로 삼십 초에서 일 분 정도라도 하던 일과 생각을 멈추고 천천히 심호흡 묵상 기도를 하십시오. 그리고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으십시오. 둘째, 멈춤을 함으로써 사건, 반응, 결과의 악순환에서 벗어나 사건, 결과, 반응의 선순환으로 돌아서는 훈련입니다. 우리는 어떤 사건, 일이나 상황이나 다른 사람의 자극 등이 벌어지면 자신의 마음을 다하여 그 사건에 대처하고자 합니다. 가장 쉬운 예는 다른 사람이 나에게 화를 냈을 때일 것입니다. 대부분의 경우는 맞받아치거나 탓을 하거나 감정을 폭발시킵니다. 그렇게 될 때 원치 않는 결과를 맞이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마음 관리를 통해서 새로운 삶을 살기 위해서는 이러한 패턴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어떤 사건이 벌어졌을 때 우선 멈춤, 확인, 결정의 사이클을 돌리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결과가 무엇인지 생각해보고 그에 따라 반응하는 것입니다. 즉, 사건, 결과, 반응의 순서로 행하는 것입니다. 생리적으로 볼 때도 어떤 일이 닥치면 대뇌 변연계의 편도체는 그에 따른 감정을 자동적으로 촉발시킵니다. 그럴 때 잠시 멈추면 이성적 사고를 담당하는 전두엽 피질이 편도체를 조절하는 시간을 가지게 됩니다. 계속 훈련하여 이러한 패턴이 우리의 잠재의식 내에 프로그램되면 우리는 새로운 반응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이것은 과거 자신의 경험에 기초하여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미래 자신이 이루고자 하는 것에 기초하여 반응하는 하나님 나라의 삶의 방식입니다. 송기철의 Kingdom Builder Lifestyle 중에서 갓피플 말씀 테마 멈춤은 망가짐이 아니다.